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시면서 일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아멘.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오늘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을 통해 율법에서 복음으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율법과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구약은 율법이라고, 그리고 신약은 복음이라고 이렇게 구분, 구분짓기도 하지만 율법과 복음은 과연 어떤 관계에 있을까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기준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율법을 가지고 살아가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니 그 말씀은 기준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인간이 온전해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나은 길, 즉 복음의 길을 주셨던 것이죠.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은 이 사실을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장직은 인간의 한계를 지닌 제도였고 그 한계를 뛰어넘는 예수님께서 새로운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은 율법에 따라 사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 제사를 드렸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제사장을 세워 나가야, 나가야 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사역을 했습니다만 예수님은 레위 지파의 그 율법을 따라 세워지신 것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 되어 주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율법을 폐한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더 나은 소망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유대인 성도들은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마치 율법을 버리고 새로운 예수님의 말씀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만 이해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그 길이 열렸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은 우리가 아무리 지키면 지킬, 지키고 지켜 나아갈지라도 그 안에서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막히고 막힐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율법에서 복음으로라는 제목으로 율법의 한계와 복음의 능력을 함께 살펴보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제사장직의 변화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아멘. 십일 절에 레위 계통의 제사장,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레위 지파를 통해 하나님은 제사장을 세우셨고 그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게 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제사 직분을 레위 계통으로 세우셨다면 사람들이 온전해질 수 있었을 것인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웠다. 그리고 제사 직분이 바뀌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라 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제사장들은 아론의 자손들, 즉 레위 지파에서 나왔으며 율법을 따라서 제사장직을 수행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역할은 불완전했고 일시적이었던 것이죠. 매일 반복해서, 매순간 반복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고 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멜기세덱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십사 장에서 등장하는 신비로운 제사장으로 그는 레위 계통이 아닌 하나님께 직접 부름받아서 세워진 제사장이 되셨던 것이죠. 예수님의 제사장은 이와 같습니다. 율법의 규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에 의해서 세워진 영원한 큰 제사장이 되신 것이죠. 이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제사장직 자체의 근본적인 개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인간의 노력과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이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반복적인 율법적 행위가 아니라, 그래서 그런 율법적인 행위를 통해서 나는 이렇게 의로운 삶을 살고 있어 라고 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그 믿음 안에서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율법의 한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제사장직이 바뀐다라는 것은 율법이 바뀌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율법의 한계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레위 지파가 아니라 유다 지파, 곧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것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유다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세에게 주신 그 율법에는 유다 지파에서 제사장이 나야 할 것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요, 인간의 죄를 해결하는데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레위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에서 나셨다라는 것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율법적으로 볼 때 유다 지파에서 제사장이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율법을 초월한 새로운 살길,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는 율법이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그리고 더 나은 소망을 준비하는 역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율법은 사람들에게 죄가 무엇인지 알게 합니다. 하지만 그 죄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었습니다. 레위 제사장들이 계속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던 것처럼, 그래서 죄사함을 얻게도 했지만 율법이 사람들에게 지속적인 죄의식을 남겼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는 어떻게든지 의로워질 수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이후에 다시 율법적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율법을 지켜야 무엇인가 내가 의로워지고, 율법을 지켜야 무엇인가 내가 자랑할 것이 생겨지고, 저 사람보다 내가 낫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들. 그러나 율법의 목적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만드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율법의 한계가 있다면 도대체 그러면 그 뒤에 주시는 복음은 어떤 것일까요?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아멘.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제사장이 되었다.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제사장직을 통해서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사장직은 영원한 것이며 이는 하나님께서 직접 세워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론의 후손들이 반복적으로 드리던 그 제사와는 달리 단번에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십자가에서 드리셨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저주를 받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속죄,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안에는 하나님과 화평케 되어지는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이죠. 복음은 단순히 죄를 용서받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과 소망을 제공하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새로운 생명과 소망을 경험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형식적이고 무미건조한 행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복음 안에서 우리는 기쁨과 자유와 감사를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기쁨과 또 자유와 감사가 있으십니까? 오늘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이 기쁨과 이 감사와 자유가 여러분 안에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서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율법적인 삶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주님께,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렸음을 고백함으로 나아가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볼까요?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아멘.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 더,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 바로 율법을 지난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 우리를 하나님께 온전히 인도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 아래 살던 삶에서 벗어나 복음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율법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너는 이것을 못하고 너는 이것이 잘못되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죄책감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매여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것에 매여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가 그런 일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너보다 나은 거야. 내가 너보다 더 의로워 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에 막혀지고 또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 안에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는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통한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해야 하는 것, 즉 의무감으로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고 싶은 것, 즉 기쁨을 누리며 감사함으로 그리고 자유함으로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은 율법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고 복음이 우리에게 더 큰, 더 나은 소망을 주고 있다라고 선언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가 더 이상 율법의 한계 속에서 살아가지 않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자인 줄 압니다. 우리의 신앙은 종교적 행위로 더 이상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기쁨과 자유와 감사함 속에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열어진 새로운 살 길, 전에 할 수 없었던 것을 넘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의 자리로 나아가는 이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오늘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율법의 매인 자가 아니라 생명의 복음으로 옮겨져서 예수님 안에서 참된 소망과 자유와 감사를 고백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율법의 삶을 넘어 복음으로, 생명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놀라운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지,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신지 다시 한번 묻고 점검하고, 그리고 무엇을 하던 어떤 생각을 하던 어떤 행동을 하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그 참된 자유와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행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율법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자리로 옮기신 주님 때문에 오늘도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서 드러나며 아버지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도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여 주실 놀라운 은혜와 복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져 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아버지 우리의 삶이 더 든든해져 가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 아버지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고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샘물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의 지경을 형통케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마음껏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